아무런 불안감이 없어요. 튼튼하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어쨌든 삼두 운동을 할 수 있고 아래에 놓고 이렇게 당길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가슴 운동, 등 운동이 되겠죠? 안녕하세요, 혈관왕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문 앞에 있냐면요, 집에서 홈트를 할 수 있는 거를 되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하고 되게 하고 싶은 생각도 많았는데, 방이 막 그렇게 넓지도 않고 홈짐 기구 같은 게 알아보면 되게 비싸고 해서 쉽게 사거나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헬스장에서 운동을 저는 계속 하는 편인데 조금 코로나가 심해졌을 때는 집에서도 운동할 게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항상 생각했는데, 제가 새로운 운동기구를 지원받아가지고 아는 형님이 목공방을 하시는데 거기서 이번에 문틀에다가 설치해 놓고 할 수 있는 운동기구를 만드셔가지고 제가 한번 시범 삼아 해보고, 제가 또 한번 해봤는데 엄청 전신 운동을 다 할 수 있겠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응용해 가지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서 제가 한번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네, 일단 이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그 문틀에 고정하는 거예요. 딱 길이가 문틀에 딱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 문이 더 높거나 그러시면은 이거를 크게 제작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목공방에서 직접 수작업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렇게 조이는 게 있어요. 최대한 손으로 돌릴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돌려주시고, 이 육각 렌치 같은 거, 저는 집에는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런 걸로 하는데, 육각 렌치 같은 걸로 이렇게 돌려서 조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안 움직이고 조여지게 되죠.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하면 이게 이렇게 고정이 돼요. 반대쪽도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사를 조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네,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여기 봉이 있는데 렉 중간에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우게 되면 봉이 설치가 되죠. 제일 위쪽에 끼우고 뭐 턱걸이 같은 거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 턱걸이죠. 이제 문틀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가장 기본적인 거 턱걸이인데, 이제 아까 설명 드렸던 것처럼 렉을 걸어줘요. 이렇게 렉을 걸어주시고 그대로 여기를 잡고 이거를 턱걸이를 하셔도 여러분 이게 버팁니다. 그대로 여기서 턱걸이를 하셔도 이게 버텨요. 여기 이게 얼마나 튼튼한지 한번 제가 이게 안전성이 보장이 안 되면 저희가 운동을 맘 놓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무가 얼마나 튼튼한지 일단은 먼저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몸무게가 지금 77, 76, 7 정도 나가거든요. 네, 이게 제 몸무게를 버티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거 버텨요. 이거 전혀 뭐 아무런 불안감이 없어요. 이거 엄청 튼튼하고, 네, 저 정도 몸무게도 잘 버티니까 모르겠어요. 저 몸무게 이상인 엄청 체중이 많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 정도 체중이신 분이시라면 안심하고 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봉으로만 할 수 있는 운동이 이제 이런 팔굽혀펴기겠죠? 이제 팔굽혀펴기 이렇게 좀 높게 설치를 해놓고, 좀 높게 설치를 해놓고 이제 팔굽혀펴기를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런 튜빙밴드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튜빙밴드는 그냥 이런 손잡이가 없는 것도 있고 뭐 그냥 라텍스밴드 같은 걸로 하셔도 되고, 그건 종류가 엄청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원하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런 그 튜빙밴드 같은 걸로 이렇게 원하는 높이에 맞게 이렇게 걸어서 등 운동, 가슴 운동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이거 이제 가슴 운동, 네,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이제 플라이 동작, 이거 이제 헬스장 가면은 케이블 크로스오버 있잖아요. 그런 운동기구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가슴 운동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이거를 이 뒤로 돌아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등 운동이 되겠죠? 네, 이렇게 뒤로 돌아서 당겨주시면 이제 등 운동이 되고, 이제 이렇게 앞으로 서서 밀어주면 이제 가슴 운동이 되고, 그리고 아래에 고정시켜서 위로 올려주시면은 어깨 운동이 되고, 뭐 여러 가지 동작으로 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한번 설치를 했으니까 이 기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들을 앞으로 계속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많이 봐주시고요. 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그 헬스장에 있는 케이블 머신 있잖아요. 그런 운동과 비슷하게 튜빙 밴드를 단계적으로 걸어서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걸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당기는 동작을 하면 cable press down 운동을 할 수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립 같은 경우 되게 많기 때문에 그립 같은 경우 여러 가지로 구매해 가지고 응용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한 번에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저도 이거를 지금 처음 사용해 보는 거라서 저도 그립 같은 거 뭐 인터넷에 엄청 종류 많거든요. 여러 가지로 사가지고 한번 적용을 해보는 걸로 해서 좋은 운동 동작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어쨌든 3두 운동을 할 수 있고, 짧게 잡고 이렇게 위로 올리면 이제 2두 운동이 되겠죠? 이제 더 아래에 놓고 이렇게 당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단계에 놓고 이거를 응용해서 많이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이쪽 아래쪽에 놓고 이렇게 뒤로 잡은 다음에 다리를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이렇게 삼두와 가슴 운동, 이렇게 벤치 딥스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삼두와 가슴 운동이 되는 거고, 반대쪽으로 해서 팔굽혀펴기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동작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단계별로 이렇게 렉을 꽂을 수 있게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꽂아놓고 봉을 꽂아놓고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한번 이걸 가지고 계속 운동을 하면서 이제 운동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가지고 튜빙밴드를 이용하거나 다른 소도구 같은 걸 이용하면은 거의 전신 운동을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 가지 운동을 한번 해볼 테니까 소개해 드릴게요. 계속적으로 사용해보고 좋은 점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